녹화 시작합니다, 여러분. 물풍선 새로운 나온 물풍선 슬롯 어떤 건지 한번 봐볼게요. 좀 이쁜 거 조합해볼게요. 일단 강아지 풍선 조합해보겠습니다. 대박 댕댕이, 신년 댕댕이, 힙합본. 자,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연결 풍선처럼 나오는 건가? 아, 이렇게 나오는 거네. 야, 근데 크아 운영자님은 왜 이렇게 연결을 좋아하시지? <laughs> 다 연결이야. 연결하시는 거 좋아하셔. 다른 걸 조합 한번 해볼게요. 와, 야, 여러 개 나오는 풍선들 여러 개 끼면은 진짜 풍선 24개 만들어봐야겠다, 나중에. 4개짜리 6개 껴가지고. <laughs> 풍선 24개로 바뀌어봐야겠다. 연결풍 끼면 한 개만 나온다고요? 벌써 실험한 사람이 있어? 불꽃풍. 이거 근데 자기가 만들 수 있어서 좋네. 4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, 한번. 근데 뭐 조합할 게 딱히 없는데? 줄무늬 연결 불풍선 일단 연결해보자. 그래. 연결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네요. 막 조합하고 그냥 줄무늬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. 연결 불풍선 어떻게 나오는지. 자, 첫 번째 줄무늬 나왔어요. 두 번째는 아, 한 개만 나오네. 다음 줄무늬가 바뀌어 나오나? 아, 똑같이 그냥 앞에 거만 나오네, 줄무늬. 그러면 이제 연결풍 시세 개똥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누가 연결풍 사? 그냥 하나씩 끼고 말지. 근데 풍선 여러 개 나오니까 이쁘긴 하다, 근데. 자기가 조합해서 끼면 여러분, 이거 봐봐. 이뻐요. 개 이쁜데? 그치? 아니, 연결풍 시세가 떨어지지. 연결풍만의 특수함이 없어졌잖아. 어차피 이거 껴도 연결이 뭐 여러 개 연결 나오는 것도 아닌데. 근데 이거 좀 반짝반짝한 걸로 막 DIY 반짝풍 이런 게 진짜 시세 많이 떨어질 거야. 그런 게 진짜 DIY 반짝풍 그거 시세 35,000원인데 만드는 거는 이거 4개 연속 끼면은 그거 5,000원도 안 되거든요. 똑같이 만들 수 있는데. 연결 캐시 아니고 이거 기간 늘리는 게 캐시 같은데 한번 얼마야?
아니, 무조건 떨어지지. 케빈님, 시세를 못 보시네. 연결풍을 안 만들어도 연결풍을 쓸 수 있는데 누가 연결풍을 누가 사. 희귀 모으는 사람만 사겠지. 그런 사람보다 끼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. 그냥 끼는 사람들이. 야, 잠깐만. 이름이 뭐야? 성함이 뭐죠? 내가 뭐 검색하려 했지, 지금? 아, 맞아. 매직마켓이라고? 오, 잠깐, 뭐, 새로운 거 나왔는데? 우와, 뭐야. 롱패딩 또 나왔다. 화이트 롱패딩 나왔다. 와, 뭐야. 배지 썰매. 이거 뭐야, 이거는. 야, 화이트 패딩 이쁘네. 1일 충전 카드는 방울로 살 수 있네. 3개밖에 못 샀는데, 근데? 이거, 아니, 3개를 준다는 건가? 자, 일단 이렇네요, 이거는.